자, 불오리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할 게임은 요즘에 아는 사람은 아시고 요즘에 유행하는 로블록스 게임 벤처테일. 이거 절대로 언더테일하고 전혀 관련이 없어요. 언더테일하고 전혀 관련이 없는 벤처테일입니다. 잠깐만요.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일단 튜토리얼은 조금 오래 걸릴까봐, 튜토리얼은 조금 오래 걸려가지고, 오래 걸릴까봐 일단 제가 튜토리얼은 일단 먼저 마쳤어요. 일단은 가방을 보시면 아이템이 뭔가 많은데 일단 끼고, 물약 같은 것도 있고 방패도 있는데 일단 도적을 하고 싶어요. 어? 직업 설정. 직업이 이렇게 있는데 도적을 저는 아직 할 수가 없네요. 잠깐만. 이게 방패병. 아, 이걸 못하네. 근데 이게 도적 아닌가? 이거 도적 아닌가요? 어쨌든 이거는 이상하게 좀 도적을 하고 싶은데 도적을 할 수 없다고 하네요. 아, 도적하고 싶은데. 저는 막 딴검이 저는 좋더라고요. 저는 막 원거리는 전 싫어합니다. 참고로. 근데 보니까 내가 이거 게임에서 보니까 이 게임에서 한국 유저들이 마법사나 그런 원거리를 사용하시는 것 같던데 저는 참고로 원거리를 싫어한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일단은 미션을 또 돌아야 하는데, 그리고 대장간이 있고, 잠깐만. 일단은 어디부터 가지? 일단 여기 던전이 있는데 일단 갈만한 던전이 1레벨 던전밖에 없네. 아, 어떡하냐? 아, 이거 벤처테일 이거 왕초보라 가지고 일단 부도리에 맞게 이렇게 빨랑빨랑하게 만들어놨고요. 이거는 아마 여름 이벤트일 건데? 아마도. 아, 또 위에 거 누르면 뭐지 이게? 아, 여름 상점. 뭔가 화폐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잠깐만, F. 두 번째 거는 뭐야? 뭔가 이벤트 던전이 있나봐. 아, 이거 아니고. 일단 두 번째, 세 번째 걸 한번 해보자. 오케이. 저거를 이벤트 저걸 어떻게 얻는 거야? 때려지나요? 안 때려지네요. 일단은 여기 한국 서버는 아니에요. 이거 뭐야? 이거 나 다 신기해, 나는. 이거 아닌 것 같아, 이거. 이거 뭐야? 이게 뭐야? 나 땡초 뭐야? 일단 던전 가볼까? 아, 이 던전에서 얻을 수 있는 아이템들이네요. 일단 불마법은 이미 있고, 얼음하고 일단 번개, 치료, 독 있고, 도적이 없네? 아, 참고로 이거는, 제가 갖고 있는 직업 아이템이 아니면 그게 안 떠요, 참고로. 저 혼자 하겠습니다, 이거. 아니, 저는 이거 좀 처음 해봐가지고. 일단은 가볼게요. 일단은 여기 아마 오크가 아니 뭐, 고블린이 나올 것 같아. RPG에는 고블린이 저격이지. 아니, 제격이지. 잠깐만요. 오, 맛있겠다, 근데 이거. 어우, 야야야야야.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이거 땀 맞는데, 무돌이하고? 씨. 이렇게, 이렇게. 아니, 공격해. 아, 저 방패 있는 거 저 이런 거 싫어요. 전 돌진하는 게 좋단 말이에요. 방패를 어떻게 막냐? 이? Q야? 아! 오케이. 키보드 이거, 이 버튼으로. 오케이. 이거 막고. 아, 이거 재미없는데, 이런 건. 방어하면서 하는 거는 저 싫어해가지고. 씨, 망했네.
고블린 왜 이렇게 많아? 고블린의 성인 것 같네요. 안치터. 고블린의 안치처를 파괴한 이 무자비한 불오리를 조심하. 뭐야 이거? 모자 쓰고 있다 얘는. 자, 이거 하고 죽어라? 쉬운데? 생각보다 이게. 고블린의 저기에 또 있네요. 고블린의 휴식을 방해해버리기? 근데 뭔가 고블린들이 불쌍하다. 잘 생각해보세요. 고블린들이 얌전하게 그냥 아무 짓도 안 하고 있던데? 갑자기 없던 인간 한 명이 쫓아가지고 이렇게 벽으로 몰아세워가지고 죽이는 이런 몰당식당 방법으로 죽이는 이런 불오리가 있다면 어떻겠어요? 아주 무서워가지고 도망치겠죠? 이거 잔인한 게임이었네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아까 내가 죽인 고블린이 <laughs> 낙타했어. 아까 저쪽 위쪽에서 고블린을 죽였는데 아무래도 저기 위쪽에 있던 고블린이 이쪽으로 떨어진 것 같네요. 근데 여기에도 낙타가 있나봐요. 던전이 조금 넓네. 아직까지는 쉬워요. 1. 오, 뭐야, 뭐야, 뭐야. 이게 마법 되네. 이게 마법이 떠져. 근데 나 마법사 아닌데? 이거 계좌야, 이거. 이거 벤처테일 이거 계좌네. 아니, 나 마법사도 아닌데 무슨, 왜 마법이 돼? 마법이 돼? 왜? 아니, 나는 저는 마법사가 아니에요. 좀 마법사 같은 그 근거리 저 싫어해요. 뭐야! 잔인해! 불타 죽었다. 그냥 저 거대 고블린 혼자서 불타 죽었어. 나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자, 이 친구들은 납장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친구는 염색을 했어요. 네. 이 친구는 염색을 했어요. 네, 절대 죽은 거 아니에요, 이 친구들. 제가 보트가 와, 이게 부돌이지. <laughs> 이게 부돌이지. 뭐야, 야, 얘네 죽은 거 아니야. 이제 갈 데가 또 있나? 제가 보트가 아니야? 잠깐만. 얘가 아직 안 죽인 애들이 있었구나.
문이 열렸다. 아까 걔가 보트가 아니었나봐. 뭐야, 뭐야, 뭐야. 잠깐만. 파악을. <gasps> 아까 전하고 똑같은 애가 있는데? 뭐야? 아까 똑같은 애야. 아까 내가 죽인 애하고. 뭐가 달라진 거죠? 일단은 방패로 조금 막아주고. 전 방패 같은 거는 잘 안 떠요. 그냥 최대한 강하게 만들어가지고 키우면 되지 않을까? 근데 이거는 조금 어렵겠다. 짱검이면 그냥 더블 킬 할 수 있지 않나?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아니, 이게 RPG 제 캐릭터가 이 짱검으로 이거를 그냥 한 번에 두 명씩 죽이는 그런, 잠깐만요. 야! 불에 타 죽어라! 불에 타 죽어라! 불에 타 죽어라, 내 이놈들! 이것이 불오리다! 이것이 불오리다! 오케이, 불탄다, 불탄다. 이것이 불의 무서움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laughs> 방학에 불나지 않게 조심하세요. 근데 내가 왜 안전에 왜 가난한 거지? 너 어차피 불오리인데? 생각해보니까. 죽어라! 그렇게 평화롭게 있었던 고블린 마을에 위기가 닥쳐오고 말았어요. 봐봐, 봐봐. 사악한 불오리 아, 잠깐만. 정의로운 불오리 검사가 정의롭게 고블린들을 잠재워버렸어요. 라는 책을 내세우면 분명히 책을 아마 잘 살 거예요. 대박 날 것 같은데, 내 생각에. 씨, 그게 아니야. 아, 이거 반대편으로 가야 하는 거구나. 오, 고블린이 근데 왜 이렇게 많아요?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야, 근데? 아, 이거. 오, 오, 미안하다. 근데 얘네는 여기 총 없어요, 근데 여기? 여기 총 없어? 그냥 여기 폭탄 없어, 여기? TNT 없어, TNT? 폭탄으로 여기 그냥 날려버리면 안 돼? 잠깐만. 야, 그냥 TNT로 여기 날려버리면 여기 있는 RPG 브로리는 백두되는 거 아니에요? 잠깐만, 그러면? 아니, 잠깐만. 아니, 폭탄으로 여기 그냥 날려버리면 그 용사가 필요 없어지잖아. 안 돼, 그러면 안 되지. <laughs> 절대 백수가 되는 그런 상상은 절대 해서는 안 돼요. 근데 보스가 근데 왜 안 보여? 끝이야? 아! 여기가 이제 보스방이야? 겨우 얘가 보스라고? 얘는 조금 이딴 애가 보스라고? 이 돌은 뭐야 도대체? 패턴이 쉽네? 생각보다. 아, 잠깐만요. 좀 해보고 조금 하고. 아, 씨, 아. 공격을 좀 하자, 나도. 나한테 좀 공격을 좀 할게. 자, 나도 좀 공격을 좀 하자. 이 고블린 할매 녀석아. 네 할매야? 얘 할머니야? 모르겠다. 뭔가 족장은 맞다. 일단 얘가 족장이 아니고 족장이야. 족장이 아니에요. 잘못 발음했네. 근데 생각보다 얘 강하네? 얘가 튜토리얼에 얘가 나왔었거든요. 아씨. 스톤이 또 왜 나오는데? 스톤이 또 왜 나와요? 잠깐만요. 오씨! 왜 이렇게 강해? 할머니 왜 이렇게 강해? 할머니 왜 이렇게 강하누? 씨, 마법을, 얘 마법사니? 아, 잠깐만. 일단은 공격을 했어요, 조금. 지금 한 몇 점 많이 깐 것 같아. 저쪽 위쪽에 피가 보이는데 그렇게 많이 안 차는데. 아, 이거 생각보다. 야, 나 죽었다, 이제. 이겨가고 있는 것 같아, 아무래도. 2로 회복하고, 아. 아, 왜 이렇게 아프누? 자, 이걸로, 어우, 씨. 할머니 왜 이렇게 강해? 씨, 할머니 왜 이렇게 강해? 나 죽었다. 나 이제 마을로 다시 되돌아가는 거야? 우와, 다행이다, 다행이다. 아, 나는 또 마을로 난 또 되돌아가는 줄 알았잖아. 죽어, 얘. 야, 이 골렘도 죽어.
이게 이거 피하는 게 힘들다. 잠깐만. 얘가 패턴을 내가 잘 못 피해요. 저는 그냥 돌진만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좀 죽어. 아니, 언제까지 할머니, 아! 두 번이나 죽었다, 이 할머니한테. 죽여주마. 자, 영상각 나오게. 이걸로, 아, 한 번, 할머니, 영상각 나오게 좀 이거 마법으로 좀 죽어주면 안 돼요? 영상각 좀 나오게. 씨, 영상각이 안 나오게. 할머니가 안 죽잖아? 영상각 왜 이렇게 안 나와, 근데. 아, 아파, 아파, 아파. 지금 막당 막하예요. 할머니. 안 돼! 하면서 이렇게 죽어줘야지. 근데 할머니한테는 살짝 미안하다. 죄송합니다. 이 골렘하고 같이 묻어줄게요. 저 골렘도 근데 생명 아닌가? 모르겠다. 경험치 이거 뭐야? 뭔가 좋아 보이는 방패하고 옷이 나네요. 끄덕끄덕. 뭔가 좋은 게 나온 것 같아. 좋은 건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처음 하다 보니까 얘가 확실하게 말할 수는 없겠네요. 일단은 또 코드를 또 한번 해볼까? 코드를 한번 사용해볼까? 코드를 아마 또 사용하는 곳이 또 있을 거예요. 일단 제가 코드는 일단 알고 있거든요. 이 사람한테 가가지고 안녕하세요. 달걀귀신 안녕하세요. 달걀귀신 아저씨. 여기다가 V 잠깐만. V 잠깐만요. 제가 영어를 I 잉 띵 2022 2022년까지 사용할 수 있는 겁니다. 사용하게 되시면 아마 뭐가 나올 건데.
이게 뭐가 추가됐나봐. 아, 일단 미션을 깼다. 일단 미션 깼고요. 어? 이거 옷을 얻었다. 이건 마법자 옷 같은데, 이건 뭔가? 마법자 옷 같아, 이거 뭔가 이상해. 난 마법자 근데 난 싫어하는데. 뭐 어쩔 수 없지. 근데 코드 사용한 거야? 지금? 뭐야 이게? 보석으로 또 뭔가 해주나봐요. 오, 비싼 게 많아. 근데 보석이 20개밖에 없는데. 왜 다 비싸? 왜 이렇게 다 비싸지 이게? 일단 코드 한 개 다 뜰게요. 자, 그 다음 코드는 R G O B B U I Y N O R. 아, 내 어디 있더라? 아, 내 어디 있더라? 아, 여기 있네. R D. 곧 쿠폰이 사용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우, 참. 9 K A M A Z I N G. 오케이. R. 그 다음에는 R E L E A S E D. 오케이. 아, 잠깐만, 나가버렸어. 아, 코드 안 뜨고 나가버렸어. 이렇게 입력하고요. 마지막 코드는 조금 기네.
S I S T H 이렇게 많아 이거. U O U O U O U가 O U가 아니고 O U U가 어딨자? U S A N A N T L. 아, 잠깐만. 이제 이거 목 아파가지고 못 말하겠다. E S. 잠시만요. 이게 없는 걸로 뜨는데? 아, 됐나 이게? 됐겠지 뭐. 안 되면 뭐 망한 거고. 아, 이 친구 뭐해? 친구야, 뭐하니? 왜요? 야, 대장장이의 이 부에 가면. 근데 이 사람 대장장이 맞아요? 누가 봐도 불법 상인처럼 보이네. 저기요! 이거 불법이죠? 불법. 잠깐만. 어끄를? 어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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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끌. 이거. 어끌, 어끌. 어쩔 수 없지 뭐. 일단 업그레이드 안 해준다는 그런 뜻인 것 같아요. 아무래도. 조금 이게 어렵네? 일단은 이게 일단 골드하고 이런 다이아가 보석이 다 들어왔는데 이걸 뭐 어떻게 하는 게임일까? 더 뭐 할 수 있는 게 없나? 이 친구는 또 누구지? 뭐야 이 사람? 은행원인가? 이 은행인가? 여기는 염색장인가? 뭔가 여기서 경험치를 주지 않을까? 경험을 해야 하니까. 뭐야 이거? 내 공격기 왜 안 들어가? 너무 강한가? 너무 강한가 이게? 제가? 한번 얘한테 공격을 해볼게요. 지금 원거리 마법이나 막 원거리 공격을 시도하는 게, 아니 원거리 이게 제가 에임이 너무 안 좋아요. 에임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게 제가 에임이 제가 너무 안 좋아가지고 이게 공격이 다 빗나가.
공격이 다 빗나가가지고 저는 이제 맨날 용사를 하기로 했어요. 궁수는 이제 제 취향이 아니에요. 그래도 역시 용사하면 역시 검이죠. 칼잡이지 당연히. 잠깐만. 여기서 또 할 수 있는 게 없나? 영상각을 또 뽑아야 하는데? 잠깐만. 일단은 오늘은 맛보기니까 일단은 조금만 더 하다가 끝날까? 뭐 쿠폰 사용했는데, 쿠폰 사용하니까 이런 걸 주네? 뭐지? 일단 두루마리. 이거를 쓰면 이제 던전에서 이걸 골드를 더 줍니다. 이것도 똑같은 용도인 것 같은데? 모르겠다. 이 보석도 잘 모르겠어요. 보석하고 이 두루마리, 이건 뭐예요? 이거는 던전에서 뜨면 유용합니다. 보석은 뭐야 이거? 파는 거야? 파는 거야 이거? 잠깐만, 이거 파는 거야 이거 이렇게? 골드를 이렇게 근데 이거 보석하고 보석을 팔 수는 없나? 일단 보석이 뭔가 많이 있어야 할 것 같거든요 이거. 근데 이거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해? 보석이 이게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이건 또 뭐야? 어? 이거 껴지네? 잠깐만. 이거 놔두고 이거를, 설마 이게 마법이야? 아닌데? 이게 뭐야? 하나 떠볼까? 어차피 많으니까. 응? 뭐가 된 거지? 나 팔아 일단 이거. <laughs> 나 부자 될 거얌. 나 부자 될 거얌. 일단 이거 물약을 이쪽에 두고. 이거는 잠깐만. 이거 두루마리 떴는데 뭐가 된 거지 지금? 두루마리를 지금 떴거든요? 아니, 두루마리 휴지인가? 그냥 화장실에서 뭐 닦는 그런 용도인가? 당연히 아니겠지만.
어? 아, 여기 한국 서버네? 호주 친구들이 살짝 많다, 여기에는. 여기가 던전이고, 코드, 얘는 뭐야? 무기? 잠깐만. 내가 가지고 있는 게 잠깐만. 이검이죠? 검을 바꿔볼까? 네, 돈으로 살게요. 더 좋은 검. 이 검이 뭔가 더 좋아 보이는데 이건 대검이잖아. 잠깐만요. 잠깐만. 아이고, 일단은 이거 잘 모르겠다, 이거는. 일단 이 벤처테일 공부를 할지 안 할지는 여러분들의 결정에 따라 있습니다. 오늘 영상 조회수가 좋으면 한번 벤처테일을 한번 더 해볼게요. 한번 고블린들 한번 더 털어볼게요. 돈을 또 벌어야 하니까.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그러면 볼빠이.